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는 유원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이번 시간 위믹스에 대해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현재 1448분이 입장하신 6원의 급등대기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무료 카톡방에서는 간밤에 나온 시황과 실시간 해외 뉴스, 그리고 실시간 속보와 이를 바탕으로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을 어떤 식으로 봐야 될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이게 좋은 게 있다면 이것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단타 추천도 드리고 있는데, 현재 이제 10월 말부터 해서 먹을 수 있는 코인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이 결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꾸준하게 보여드렸잖아요. 11월 달에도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1448분이 입장하신 6원의 급등 대기방 초대 링크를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위믹스 같은 경우에 시장이 좋던 안 좋던 조금 빠지나 싶으면 반등시키고, 그리고 아래에서 횡보하나 싶으면 급등시키고, 이게 반복이 되고 있죠. 그런 만큼 현재 위치는 긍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곧 있으면 이 유의 종목 지정 역시도 해제가 될 것이다 라는 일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의 종목 지정까지 해제되고 호재들이 계속 나오게 된다면 이 시기에 맞춰서 스케줄상 한 번의 급등이 더 나올 가능성도 우리에게 보여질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랬을 때 지금 호재를 어떤 식으로 봐야 될지에 대해서, 일정을 어떻게 연결시킬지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제가 이 최근의 상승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을 때 어제 이 뉴스를 말씀드렸습니다. 올노즈를 이 위믹스 3.0의 node council 파트너로 선정을 하였다. 이유는 뭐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을 참고하는 것도 있겠지만 확실한 부분은 위믹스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근데 신뢰도가 지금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을 때 다시 한번 핵심만 간추려서 말씀드리면은 간단하죠. P2인데 P2에서 거래가 이제 계속해서 잦으려면 신뢰도가 높아야 되잖아요. 근데 P2E 쪽을 지금 띄우려는 이유는 뭐다? 올해 연말 곧 있으면 출시될 미르엠 글로벌을 위해서다. 자, 그리고 3.0을 준비하면서 위믹스 생태계에 있는 게임들도 출시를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한 모든 것들을 봤을 때 지금은 힘을 딱 모았던 게 터지는 그러한 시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그 무엇보다도 신뢰도를 높이는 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위믹스 3.0 40 윈더스에 AQX도 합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피그먼트도 정식적으로 합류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왔고, 그리고 이 코인 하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앵커 역시도 위믹스 3.0 40 윈더스에 합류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면 메이저의 코인들이 혹은 메이저의 서비스들이 합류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기술적인 부분도 올라가겠지만 신뢰도도 지금 이 순간에 실시간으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느낄 수가 있겠죠. 많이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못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건 확실하게 호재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유의 종목 지정 후에 2주 후에 이제 다시 심사가 진행이 되어 여기에 맞춰서 연결이 되면은 요것만으로도 한번 올라가고, 미르M의 글로벌 출시가 되었을 때에도 어느 정도의 조정 이후에 횡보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가는 이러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럼 우리는 지금 위치에서 두 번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요거에 대한 타점 잡고 일정에 대해서 혼자 좀 짜기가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제가 후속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카톡방을 통해서 이거 안내 드릴 테니까 여기서 뭐 제가 정답은 아니지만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서 블로그를 통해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것들 보시면서 매매 전략을 짜는 데 있어서 이제 많은 영향, 도움 얻어가셨으면 좋겠고, 이걸로 도움을 얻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나중에라도 좋으니까 잊지 말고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11월 7일 월요일 날 제 영상을 보시고 숫자 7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체인링크 11,490원에 목표 8% 12,300원까지 보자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처음에 변동성은 어느 정도 있었지만 단기적으로 강한 상승이 보여졌고 지금 이 순간에도 12,300원 이상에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문자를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은 무리 없이 8% 이상의 수익을 창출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이전에 영상들을 통해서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게 되게 좋은 모습들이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거든요. 호재에 호재가 더해지고 타점이 나왔는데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소개를 드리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자, 그리고 체인링크 이후에도 단기적으로 먹고 나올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보고 있는 것만 현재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의 체인링크처럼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이 추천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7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 지금 변동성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내가 보고 있는 이 시선이 올바른 시선인지 이게 굉장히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이 힘들고 헷갈린 건 모두가 같은데 그냥 두고만 볼 수는 없고 내게 필요한 건 올바른 정보, 그리고 내가 중요한 건 지금 이 종목을 올바르게 바라보고 있는지 이런 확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른다 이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물린 코인들 같이 고민을 해보면서 현재 큰 흐름에 대해 우리가 이 종목을 보아야 될 근거에 대해 같이 분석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까, 자, 그러한 부분들 이렇게 1448분이 입장한 6원 급등 대기방에서 대화를 한번 나눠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카톡방의 입장 이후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같이 해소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이상 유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